이곳은 세타시리 모반입니다. 치앙마이의 몇 안되는 고급 주택단지 중 한 곳입니다. 넓은 주차장이 있고 대문은 자동문이라 리모컨으로 작동됩니다. 방 3개, 주방, 화장실 3개. 화장실은 1층, 2층, 안방에 각각 하나씩 있습니다. 정면에 주방이 보이고 왼쪽이 거실입니다. 이 주택은 풀 퍼니처입니다. 이 주택의 특징 중 하나가 주방입니다. 넓은 거실이 있고 파티션 없이 거실의 반을 다이닝 룸으로 사용하여 훨씬 넓고 쾌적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주방 앞에 별도의 싱크대와 별도의 조리대가 설치되어 있어 조리하는 것이 아닌 간단한 간식들은 주방에 안 들어가고 이곳에서 간단한 조리가 가능합니다. 아이들이 있는 분이나 요리를 즐기는 분들에게 아주 편리합니다. 계단 옆으로 1층 화장실이 있습니다. 오른쪽 왼쪽이 창고이고요. 1층 화장실엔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현재 이 집의 임대료는 1년 계약 시 월 32,000바트고 보증금은 2개월치, 그래서 입주 시에 총 3개월치를 내게 됩니다. 임대료 관리비가 포함되어 있고 전기, 수도, 인터넷 사용료는 직접 내시게 됩니다. 임대 계약을 하게 될 때 좀 더 필요한 물품들이나 가구 등에 대해서 집주인과 협의를 하게 됩니다. 계단을 오르면 왼쪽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아이들 방으로도 쓰지만 보통은 비워두고 손님용 게스트룸으로 쓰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은 주로 아이들이 사용하게 됩니다. 옷장, 에어컨, 화장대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2층 공용 화장실입니다. 이곳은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넓은 안방엔 드레스룸과 화장대가 별도 설치되어 있고 화장실이 따로 있습니다. 특히 이곳은 외부 발코니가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세타시리의 외부 발코니는 휴식 공간으로 아주 잘 꾸며져 있습니다. 바람 좋은 아침 저녁 또는 비오는 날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주택 오른쪽으로 뒤로 돌아가 보면 뒤쪽에 세탁기가 설치되어 있고 지붕이 있어서 우기에 빨래 건조할 때 비가 들이치지 않게 넓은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세타시리 무반단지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잘 조경된 도로와 나무들, 그리고 리조트를 연상시키는 잘 꾸며진 수영장 피트니스 센터입니다. 지금 보이는 이곳입니다. 이곳은 무반에 살고 계시는 분들에겐 무료입니다. 친구들이나 친구 가족들이 놀러오게 되면 같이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넓은 수영장과 간이 샤워장, 피트니스 센터가 있습니다. 특히 란나 스타일의 넓은 홀이 있어서 아이들이 수영할 때 또는 수영하다 쉬면서 간식을 먹거나 미리 준비해간 차나 음료를 마신다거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세타시리 무반 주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세타시리 무반은 주위의 림핑 슈퍼마켓, 로터스, 그리고 루엄쪽 재래시장이 3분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에 아주 편리합니다. 특히 센트럴 페스티벌 백화점, 마야 백화점까지 7분에서 10분 거리 정도에 위치하고 공항까지도 20여 분 안에 도착합니다. 세타시리 무반은 국제학교들과도 가깝습니다. PREM 국제학교까지 약 21km 정도, 차로 27분에서 30분 정도, NIS까지 5.6km 약 한 8분에서 10분, CMIS도 5.7km 약 10분 거리, ABS도 11.4km 정도 15분 정도 소요됩니다. 와리국제학교 같은 경우도 12.1km 정도의 거리라 약 15분 정도면 갈 수 있습니다.
세타시리 무반은 골프가 좋아서 은퇴 이주 생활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치앙마이 모든 골프장들이 가까워서 추천할 만합니다. 난나 골프장이 약 8km 정도, 약 9분 거리, 그린밀리 골프장이 13.4km, 약 17분 거리, 메조 골프장이 14.2km, 약 22분 거리, 알파인 골프장이 약 30.5km, 약 35분 거리, 하이랜드 골프장이 약 40.6km, 약 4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합니다. 치앙마이 고급 주택단지 세타시리 무반을 소개해드렸습니다.